이 시간도 삼위로 계시는 일체신께만 영광과 존귀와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변함없이 이번 한 주도 시작하게 하시고 또 화요일 밤 경건의 시간을 갖습니다. 여기까지 도우신 하나님의 섭리적 은혜를 감사합니다. 변함없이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섭리적 지도로 우리의 삶을 날마다 영위하게 되었음을 다시금 우리 하나님 앞에서 고백합니다. 주말과 주일에도 변치 않고 보호하신 우리 하나님, 언제나 하나님 말씀 중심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흔들림 없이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만을 의지하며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의와 거룩과 경건과 선한 행실로 열매 맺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살아내며 마지막 시대를 이길 시대적 분별력과 영적인 통찰력과 지구력을 얻어서 자생력을 가진 신앙으로 살게 도와주실 줄을 믿습니다. 이 시간에도 여러 환경과 상황 가운데서 수고하며 애쓰는 우리 하늘 가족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니다. 어지럽고 혼탁한 시대에도 하나님의 택자들에게 위로와 평강을 넘치도록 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정확무한 말씀, 그 가운데서 아가서를 통해 주실 귀한 은혜를 누리고자 합니다. 이 부족한 종의 입술을 주장하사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만을 해설하게 하옵소서. 성령 하나님의 귀한 조명하심의 역사가 전하는 자와 듣는 자 함께 하실 것을 믿고 의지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89장입니다. 새 찬송가 통일 찬송가 동일합니다. 샤론의 꽃 예수 나의 마음에. 샤론의 꽃 예수 나의 마음에 거룩하고 아름답게 피소서. 내 생명이 참사랑의 향기로 간데마다 풍겨나게 하소서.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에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이 세상에서 어느 꽃과 비교할 수 있으랴. 나의 삶의 한결같은 은혜와 사랑으로 가득하게 하소서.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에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모든 질병을 한이 없는 능력으로 고치사 고통하며 근심하는 자에게 크신 힘과 소망 내려주소서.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길이 피소서. 주의 영광이 땅 위에 가득해 천하 만민 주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영광 돌릴 때까지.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계속 이어서 보시지요. 오늘은 아가서 2장 1절로 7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가서 2장 1절로 7절인데 1, 2절과 3, 4, 5, 6, 7 좀 나눠서 보려고 하다가 그냥 오늘 1절에서 7절 다 같이 그냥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낭독합니다. 나는 사론에 솟아나여 골짜기의 백합화로다. 여자들 중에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도다. 남자들 중에 나의 사랑하는 자는 수풀 가운데 사과나무 같구나. 내가 그 그늘에 앉아서 심히 기뻐하였고 그 열매는 내 입에 달았도다. 그가 나를 인도하여 잔치집에 들어갔으니 그 사랑은 내 위에 깃발이로구나. 너희는 건포도로 내 힘을 돕고 사과로 나를 시원하게 하라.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생겼음이라. 그가 왼팔로 내 머리를 고이고 오른팔로 나를 안는구나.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노루와 들사슴을 두고 너희에게 부탁한다. 내 사랑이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아멘. 예, 자, 오늘은 이제 특별한 신랑과 신부의 특별한 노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론의 첫 번째 내용은 가장 특별한 신랑과 신부의 특별한 노래를 우리가 마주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1절에 사론의 수선화라 그랬습니다. 나는 사론의 수선화라. 사론은 갈멜산 남쪽 대평원 지역입니다. 자, 동쪽으로는 산이 있고 서쪽으로는 지중해 바다에 연접된 평원, 남북 길이가 약 36km, 폭이 약 12km 정도인데 이 평원은 지하수가 풍부하고 푸른 초장을 이루는 그야말로 아름다운 곳입니다. 이 사론의 비옥한 땅에 피는 야생화가 바로 수선화입니다. 수선화는 이제 장미과에 속하는 식물입니다. 꽃은 붉은색인데 생긴 것은 이제 튤립에 가깝게 보이는데 한없이 펼쳐진 푸른 초원에 수를 놓은 듯 곳곳에 빨갛게 피어오른 수선화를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주님은 자신의 모습을 이 수선화에 비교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비유는 다음과 같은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죠. 주님이 계신 곳은 바로 아름다운 곳이다. 당연한 것인데 세상에는 사막도 있고 불모지도 있지만 수선화이신 예수님이 계신 곳은 그야말로 산과 바다와 푸른 초원이 함께 조화를 이룬 사론 초장입니다. 아무리 겉보기 아름다워도 예수님이 계시지 않은 곳은 사막과 같은 곳이고 예수님께서 계신 곳이라면 초가 삼간이라도 천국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과 연합한 신부들이시여, 우리는 바로 천국을 소유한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계신 곳은 비옥한 땅입니다. 사론이 지하수가 풍성하다라고 하는 사실은 우리 주님의 말씀에서 더욱더 우리 마음에 새겨집니다. 요한복음 4장 10절로 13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주님이 계신 곳에 성령의 생수가 넘쳐 흐릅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아름다운 곳에 계신 가장 아름다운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수선화가 야생화라는 사실에 주목합시다. 사람이 심어서 피어난 꽃이 아니란 뜻입니다. 평원의 야생화는 스스로 피어난 꽃입니다. 주님은 인간이 만들어낸 어떤 위대한 인물도 아니고 누가 그를 가르쳐서 또한 선생이 되게 만든 것도 아니죠. 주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스스로 계신 분이십니다. 다른 모든 이방 종교와 그 종교의 우두머리들은 아담과 하와의 후손으로 왔지만 예수님께서는 성령으로 잉태되셔서 이 땅에 오신 구원자 메시아이십니다. 모든 종교는 인간이 만들어낸 호상에 불과하나 기독교는 하나님께서 직접 찾아오신 참된 종교입니다.
그리고 신랑은 이어 골짜기의 백합화로다 라고 했습니다. 골짜기는 낮은 곳이죠. 주님은 하늘의 보좌를 잠시 비우시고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한없이 낮아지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골짜기에 있는 꽃으로 묘사가 된 겁니다. 빌립보서 2장 6절 이하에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으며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마태복음 20장 28절 잘 아시는 말씀이죠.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또한 골짜기는 사람들의 눈에 잘 띄지 않습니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주님은 그 사명 감당하시기 위해 고군분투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일을 하는 오늘날의 일꾼들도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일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신부라고 하는 교회와 지도자의 모습들이 현실에서 너무나도 이것과는 거리가 먼 것 같습니다. 주님은 백합화의 아름다움을 말씀하시기도 했습니다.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백합화는 물가에 뿌리를 내리는 꽃입니다. 주님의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분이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2절에 그리스도께서 그의 교회와 신부에게 이런 표현을 하시죠. 여자들 중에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도다 라고 말입니다. 자, 여자들이라는 히브리어 원문은 딸들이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여자들은 교인들이 아니라 넓은 의미에 있어서 이제 세상 사람들을 가리키죠. 왜냐하면 하반절에서 이 여자들이 가시나무로 비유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신부는 신랑으로부터 내 사랑이라는 호칭으로 불립니다. 신랑이신 주님은 신부를 사랑하시되 지극히 사랑하신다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요한복음 13장 1절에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아멘. 여기 여자들은 세상 사람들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가시나무와 같다 했지요. 가시나무는 성경에서 인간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생긴 것입니다. 저주를 의미하지요. 아담이 저주를 받을 때 하나님께서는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고 했습니다. 가시는 아시다시피 사람을 찌르고 고통을 줍니다. 그래서 죄로 악한 인간을 성경은 가시나무로 표현한 겁니다. 사무엘하 23장 6절의 말씀에 그러나 사악한 자는 다 내어 버리울 가시나무 같다 했고, 예레미야 17장 5절에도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사람을 사막의 떨기나무 같다고 했는데 떨기나무가 이파리 하나도 없는 가시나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신부가 이런 가시나무 가운데 있습니다. 백합화로 비유된 신부가 살아가는 곳은 고통도 눈물도 한숨도 없는 천국과 같은 곳이 아니라 신부가 주님의 일을 하는 일터는 수많은 악의 세력들이 도사리고 있는 가시덤불 세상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신부는 많은 고통과 찔림을 심지어 생명의 위협까지 감수해야 하는데 주님이 제자들을 보내실 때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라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악인들은 신부뿐만 아니라 주님에게도 가시나무 같은 존재들입니다. 주님이 오셔도 영접하지 않았고 또한 그들은 주님을 핍박하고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오늘날에도 주님께 가시노릇하는 이들이 여전히 존재하지만 신부는 백합화 같은 존재입니다. 얼마나 신랑이 신부를 아름답게 보십니까? 가시나무 가운데서도 특별하게 아름다운 존재로 바라봐 주시는 신랑께 날마다 감사하시는 백합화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특별한 신랑을 향한 신부의 특별한 감사와 기쁨의 고백이 이어집니다. 신부의 화답의 노래입니다. 그것은 바로 주님이 특출하시기 때문에 신부는 많은 혜택을 누리고 산다는 겁니다. 3절의 말씀에 남자들 중에 나의 사랑하는 자는 수풀 가운데 사과나무 같구나. 내가 그 그늘에 앉아서 심히 기뻐하였고 그 열매는 내 입에 달았도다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남자들은 누구인가 하면 세상 모든 사람들을 가리키는 것으로 보는 것이 문맥상 타당합니다. 그리고 나의 사랑하는 자라는 말은 신부가 신랑 되신 주님을 부르는 호칭입니다. 이 호칭 안에는 신부가 사랑하는 대상이 오직 주님 한 분뿐이시라는 사실이 들어있습니다. 수풀 가운데 사과나무 같다고 했는데 앞에 남자들이 여기서는 수풀로 비유가 되었지요. 신부는 이 세상의 모든 인생들을 어떤 존재로 생각하는 거 아니? 베드로전서 1장 24절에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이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아멘. 모든 인간들은 죄인이며 인간은 덧없는 무상한 존재란 사실을 신부는 직시하고 있습니다. 참된 믿음을 가진 신부는 이처럼 인생의 무상함과 무가치함을 잘 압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믿고 의지할 존재가 못되고 믿을 수 있는 분은 오직 신랑 되신 주님밖에 없음을 이 말씀이 암시하고 있는 겁니다. 풀과 대조되는 개념으로 사과나무가 등장합니다. 인생들은 이 땅에 와서 잠시 잠깐 살다 가지만 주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분이십니다. 시편 90편 2절에 노래하지요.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 어찌 풀과 사과나무를 비교하겠습니까? 사람들 가운데는 석가모니니 마호메트니 공자니 이 잡초와도 같은 인생들의 예수님을 끼워서 감히 4대 성인이라고 하는데 어찌 영존하시는 하나님을 잡초 같은 인간에 비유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자존하시며 불변하시며 무한하시고 유일하신 분이십니다.
주님을 사과나무로 비유한 신부가 이제 사과나무이신 주님으로부터 받는 혜택에 대해서 노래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 그늘에 앉아서 심히 기뻐하였고 그 열매는 내 입에 달았도다. 우리 주님은 그야말로 우리에게 평안한 안식처가 되십니다. 세상에서 신부는 환난과 핍박으로 인해 지쳐 쓰러질 것 같지만 신랑이신 주님은 우리에게 참된 안식과 평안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또한 양식을 주시는 신랑이십니다. 푸른 나무는 열매도 줄 수 없지만 사과나무는 달콤한 열매를 제공하여 줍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실로 생명의 떡과 참된 음료를 제공해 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십시오. 주님은 자신이 곧 생명의 떡이라 말씀하셨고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양식을 주님은 말씀을 통해 주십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참으로 기뻐할 수 있습니다. 내게 안식처를 주시고 꿀송이보다 더 달디단 말씀으로 먹여주시니 신부의 마음에는 말할 수 없는 기쁨이 강같이 넘쳐 흐르게 됩니다. 4절에서는 주님이 나를 잔치집으로 인도한다라고 신부가 노래하고 있습니다. 1장 4절에서는 왕이 그의 방으로 인도했다고 했는데 여기서는 잔치집으로 인도했다. 두 가지는 어떻게 다른지 지난 시간에 살펴봤습니다만 그의 침상으로 인도하는 것은 신부와의 1대1의 만남이요 사랑의 교제이며 잔치집으로 인도한다는 것은 공적인 예배의 자리로 인도하는 것이다. 모든 성도들이 마음을 같이하여 함께 경배하고 함께 주님과 사랑의 교제를 나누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지난 시간 1장 12절에서도 신부가 잔치석상으로 인도된 것을 보았는데 본절에 왜 같은 이야기가 반복이 될까요? 결론부터 말하면 같은 잔치석상이나 강조점이 다릅니다. 12절에서는 환난 중에도 주님의 일을 잘 감당하는 신부를 아름답게 보시고 꾸며주시는 잔치석상으로 인도하셨고 여기서의 잔치 자리는 주님과 신부 사이에 아름다운 사랑의 교제가 이루어지는 자리임을 강조하기 위해 쓰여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자리는 교회의 공적 집회를 말하는 것인데 많은 영적인 양식을 곧 하나님의 말씀이 준비되어 있고 초청을 받은 많은 성도가 모이며 주인공이신 주님을 축하하는 자리, 즉 이런 자리는 곧 하나님의 교회에서 이루어지는 집회의 자리가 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잔치석상에 초청받았지만 거절당했습니다. 그러나 신부는 기쁨으로 주님의 음성을 따라갑니다. 세상 사람들은 말할 것도 없고 교회 중직자들도 각종 예배 그리고 성경 공부 모임에 참여하기를 꺼려하는 자들도 있어 왔습니다. 정확히 말해 이들은 참신앙을 가진 신부가 아니지요. 영적 교제의 즐거움이 얼마나 달고 오묘한지를 아는 사람들은 열심히 모임에 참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사랑이 내 위에 깃발이로구나. 깃발은 이제 조직의 상징이죠. 성경에도 깃발이 나옵니다. 여호와 니시, 여호와의 깃발이라는 뜻입니다. 이스라엘이 아말렉 군대와 싸워 승리한 것을 기념하여 하나님이 주신 명칭. 그리고 시편 62편에는 구원의 깃발이 나옵니다. 또한 60편 4절에서는 진리의 깃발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사랑의 깃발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서 예배하는 곳, 그곳이 하나님의 사랑이 쏟아 부어지는 장소임을 명심합시다. 성경은 여러 곳에서 주님이 주의 신실한 성도들이 모여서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것을 기뻐하시고 무한한 사랑과 좋은 은혜들을 쏟아 부어주신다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속한 교회에서 신부들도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곳에서 신부를 향한 주님의 사랑의 깃발이 펄럭이고 있음을 늘 기억하며 나아갑시다. 그 다음으로 5절에서 신부는 잔칫집 음식을 사모합니다. 왜 우리가 잔칫집 음식을 사모해야 됩니까? 성도의 삶이 우리를 위해 고난당하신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환난과 핍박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신부는 주께 충성하여 사명 감당하다 지치고 고나여 쓰러지고 넘어질 것 같은 때가 많을 것입니다. 그때마다 신부가 의지하고 사모해야 되는 것은 바로 주님이 차려주신 음식을 먹는 것입니다. 이 음식은 바로 영적인 양식입니다. 여기에 너희는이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너희는 누구냐? 바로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영적인 양식을 나누어주는 복음의 강설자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즉 목사지요. 건포도가 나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포도 말려놓은 것이 아니고 포도로 만든 떡을 가리키는 겁니다. 간식이 아니라 주식으로 삼을 만한 잔치 음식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키는 거죠. 우리 영혼의 주 양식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그 건포도는 다름 아닌 포도나무에서 나오는데 포도나무 하면 우리는 주님을 떠올립니다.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참 포도나무라 말씀하셨고 또한 이 건포도 즉 떡은 주님이 예비하신 말씀입니다. 굶주린 자에게 필요한 것은 음식입니다. 하나님의 일꾼들이 주의 일을 하다 쓰러질 때 힘을 얻을 유일한 방편은 바로 주님이 주시는 영적인 양식입니다. 환난과 핍박을 당하여 지칠 대로 지친 신부에게 주님은 예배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심으로 말씀의 양식을 공급하여 주시고 새 힘과 용기를 얻게 하시며 또한 전장으로 다시금 투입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러므로 신실한 주님의 일꾼들은 고난이 많을수록 위로도 넘치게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어서 나오는 사과는 똑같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봐도 무방합니다.
사과로 나를 시원케 하라. 이미 3절에서 신부는 신랑을 사과나무로 보았기 때문에 주님이 베풀어 주시는 은혜, 즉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 마음이 시원케 됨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하반절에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생겼다. 누가 누구를 사랑합니까? 신부가 신랑 되신 주님을 사랑합니다. 참된 신자는 환난의 밤이 깊어갈수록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이 간절해집니다. 우리는 다윗의 노래를 통해 이것을 잘 알 수가 있게 되지요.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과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생존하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배울고 사람들이 종일 나더러 하는 말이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찬송의 소리를 발하며 저희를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아멘. 병이 났다는 것은 신부가 이토록 환난 중에도 주님을 사랑하는 연고로 주님의 말씀과 성령의 은혜를 사모하는데 그 사모하는 마음이 간절하여 병이 났다는 것이죠. 시편 119편 20절에 내가 주의 율례를 사모함으로 내 마음이 상하나이다. 81절에도 나의 영혼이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오나 나는 오히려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주님은 사모하는 영혼을 만족해 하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신부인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하다가 환난과 핍박이 찾아올 때 절대로 낙심하지 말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십시다. 주님은 반드시 양식으로 우리를 도우시고 시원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6절에서 신랑이 신부를 침소로 인도하여 주시는데 그곳에서 신랑은 신부를 왼팔로 머리를 고이고 오른팔로 안는다라고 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무도 나를 위로할 자 없고 붙들어 줄 자가 없어 나 홀로 있을 때에도 나를 찾아와 일대일로 만나주시고 마음에 참된 위로와 평안을 주시는 이가 바로 신랑이십니다. 신랑은 환난과 핍박을 당하는 신부를 말씀과 성령의 은혜로 먹고 마시게 하여 힘을 돋우어 주시고 침소로 인도하여 참된 안식과 평안한 마음을 주십니다. 극한 환난 속에서도 신부가 이겨나갈 수 있는 이유는 오로지 이것 때문입니다. 우리가 환난 중에서도 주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기도할 때 이러한 것을 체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놀라운 위로와 기쁨이 말씀과 기도 가운데 있음을 믿으시며 나아가기 바랍니다. 자, 7절에서 신부가 그의 심정을 이렇게 표현하죠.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노루와 들사슴을 두고 너희에게 부탁한다. 내 사랑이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로 말입니다.
예루살렘 딸들은 교회 안에 있는 모든 교인들을 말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내가 노루와 들사슴으로 너희에게 부탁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냥 부탁하지 왜 노루와 들사슴이 나올까요? 여기 말고도 3장 5절에도 동일한 표현이 나옵니다. 자, 이것은 부탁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 짐승들의 의미를 간단히 살펴보면 노루와 들사슴은 빨리 달릴 수 있는 짐승이라는 의미와 가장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짐승이라는 의미 두 가지가 있습니다. 즉 신부가 강조하는 것은 주님과 깊은 사랑의 영적 교제를 그 무엇으로도 방해받고 싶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내 사랑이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사랑의 교제 이후에는 반드시 세상으로 내어 보내는 일이 있다라는 것을 암시합니다. 신부는 주님의 일을 해야 될 일꾼입니다. 주님께서 사랑의 침실로 인도하신 것도 신부가 일을 하다가 환난으로 지쳐있기 때문에 위로와 격려를 주시기 위함입니다. 주님은 이제 신부에게 양식을 먹여주시고 사랑의 밀실로 인도하여서 충분한 위로와 격려를 주셨으니 다시 세상으로 내보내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하나님의 일꾼 되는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을 받아야 할 때가 있고 우리가 기도해야 할 때가 있으며 사랑의 교제를 나누어야 할 때가 있는가 하면 전도하고 봉사하며 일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과 기도하는 일이 중요하지만 우리는 낮이 되면 잠에서 깨어서 일터로 나가야 되는 것처럼 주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또한 저 환난과 핍박이 기다리는 세상으로 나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이 예비하신 영원한 교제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으므로 우리는 잠시 잠깐의 고난을 능히 이겨내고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에게는 고난도 기쁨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영의 양식과 위로와 격려 가운데 충만한 교제로 말미암아서 늘 주님의 신부로서의 자세를 잃지 아니하는 충성스럽고 신실한 주님의 일꾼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가장 특별한 신랑과 특별한 신부의 노래를 통해 신랑께 날마다 감사하는 백합화된 신부 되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에서 환난과 핍박이 우리를 기다릴지라도 주님의 예비하신 영원한 교제를 소망하며 잠시 잠깐의 고난을 능히 이기고 승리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성도에게는 고난도 기쁨임을 깨달아 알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이 주시는 평안함 가운데 변함없이 하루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변함없이 순례자의 여정 가운데 지금까지 함께하여 주셨사오니 앞으로도 변함없이 우리와 우리 자녀들과 우리에게 속한 지체들을 인도 보호하시기를 원하옵니다. 미약하고 천한 종이 이 방송을 매개로 하여 함께하고 있으나 비록 떨어져 있음에도 성령 안에서 하나된 신실한 주님의 백성들을 위해 간구하오니 날마다 은혜를 더하여 주옵시고 사랑하여 주시고 언제 어디에서든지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고 순결한 주님의 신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주의 백성들의 출입과 오고 가는 발걸음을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변함없이 밝은 새날을 주시고 소망으로 가득한 한 날을 보내게 하실 것을 믿고 의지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